저는 정말 진짜
다섯 시 혼돈 그 자체.
응, 니키 백오십팔 붕스나.
뚜이민규님 별풍선 다섯 개 공감. 찐따랴.
아, 나 청룡도 안 걸리지? 아이라바타 안 쓸게. 증장천왕 유저분들 아이라바타 보통 안 만드니까. 어, 야, 막 센데? 뇌진주 안 걸리니까 좀 퍼진다, 그리고.
응, 내키 백구십일 다섯 시 말고 삼.
어우, 야, 잠깐만. 나 증장 유저야. 나 증장 풀증장이야. 리니지 한 거예요, 지금. 아, 이거다. 아. 소음을 중앙에 깔면은 뭉치네. 오오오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게 지금 제가 약간 이런 느낌이네. 어, 잘 뭉치다. 와, 근데 소음을 터져버리네. 어, 약간 이런 느낌? 이제 아이라바타만 쳐보면서 해볼게요. 아이라바타 쳐보면서. 우와, 겁나 빨라. 우와, 괜찮은데? 이 정도면 진짜 아이라바타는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증장으로 잡으려면? 와, 증장천왕의 경험치 사냥도 나온 건가요? 뭔가? 어? 어. 하여튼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엔 혼돈 한번 잡아볼게요. 혼돈. 혼돈 일단 아이라바타 없이 갑니다. 네, 뒤졌고요. 다시 한...
어, 아니요, 여러분 잠깐만. 이 정도 속도면 나쁘지 않지 않나요? 이천이백만 주는데 그래도 경험치? 그리고 증장보다 범위가 넓어서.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우, 마나 빡세다. 잠깐 남길게 그냥. 그냥 이제 원클 사냥하는 것처럼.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중, 어, 이번에, 예, 이번에는 이제 파동 써서 한번 잡아볼게요. 파동. 와, 잠깐만, 얘 중앙으로, 아, 자, 수호물을 왜 혼돈을 쓰고, 야, 마나통이 진짜 개빡세네. 자, 까마귀 청구 한번 잡아볼게요. 제가 저번에 이제 혼자, 그냥 이제 혼자 잡아봤는데, 방송 끄고 잡아봤는데, 이 경험치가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근데 오늘 경험치가 또 얼마나 올라갔을지 볼게요. 이 관전 포인트입니다. 기존의 경험치에서 지금 오늘 경험치 변해, 변해, 얼마, 어떻게 변했는지 볼게요. 잠깐만, 내준주 걸리나? 아, 내준주 걸리고요. 올 공중으로 변했고요. 여기가 뇌속성이면은 각성도올도 잡을만 하다는 소린데, 아니야, 화조도 변했고 까마귀도 변했습니다. 까마귀도 잡을만 합니다. 그리고 이천백 공구공. 예. 뭐 청룡 터트릴 필요 없고, 증장으로 클리어 타임이 굉장히 잘 나와요. 진짜 연못 이무기보다 잘 나와 지금. 어. 일억 이천만 주잖아. 다 잡으면 이천백만 주는데. 증장으로 생각보다 굉장히 꿀이에요, 여기가. 정말 꿀이에요. 예. 저도 자, 어제 혼자 방송 끄면서 편집하면서 느꼈는데, 와, 여기 연못 이무기보다 경험치는, 경험치도 괜찮고 클리어 타임도 잘 나오는데 사냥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또 여기 또 얼리지도 않잖아. 어, 그래서 정말 괜찮을 것 같아. 어, 괜찮은 것 같아. 예. 진짜 십 호구야. 은근 호구야. 예. 정말 호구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중법사 또 여기 하나 있죠? 여기 그, 그 뭐야, 그 뇌속성에 그 태상 천구 하나 있는데, 그거 한번 증장으로 잡아볼게요.
어, 귀신 풀, 귀신이 걸려서 귀신 풀어야 되는데 일단은 한번 잡아볼게요. 이거 공중도 아마 일단은 뇌전주 안 걸리고요. 와, 씨, 어떻게 잡냐 이거. 두 부대 도전 내가 될까? 두 부대 안 될 것 같은데? 두 부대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야, 뭐하냐 본캐? 미쳤냐? 얘 귀신 안 걸리네 근데? 와, 태상천 겁나 단단한데? 와, 귀신 걸렸다. 말그림 혹시 피부샵 다니나요? 아니요. 예. 와, 두, 일, 일단은 두 부대를 우, 그냥 꾸역꾸역 잡아봤는데 삼천팔백만 줍니다. 와, 많이 준다. 태상천구가 원래 기존에 이천팔백삼십오만 줬는데 지금 삼천팔오팔 공공공 줍니다. 그리고 기존보다 데미지도 많이 약해졌어요. 보니까 저번에는 그냥 앞에 앞라인 다 터졌거든? 근데 지금은 좀 버티네? 어? 야, 개빡세네.
리액션을 고맙습니다. 이거 뭐야?
야, 물음표 올라오는 거 봐. 아, 씨, 존나 쪽팔려. 아. 야, 씨!
아니, 아프리카 방송하시는 분, 트위치 방송하시는 분인가?
갸스끼네요. 이번에 거미요괴가 이제 떡상을 했죠. 예, 경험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서 한번 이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떻게 잡혀지는지. 이거는 지금 이제 아이라바타 없이 잡는 겁니다. 아이라바타 없이 잡는 거 참고하시고요. 예. 자, 요 정도? 예. 안에 꼴린 대로 하거든? 꼴린 대로 날리거든? 나 각도초 소환 안 한 거 실화냐?
와, 세부대는 왜 이렇게 퍼지냐? 어, 딱 이제 요 정도? 요 정도 느낌? 예. 힘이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뭐야. 다음 판 아이라바타 하고 갈게요. 진법은 없습니다. 예. 약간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봐. 아, 이거 그냥 물정을 뺄까? 물정 빼는 게 더 나아 보이는데? 힘이, 아, 잠깐만. 이거 힘이전 없이. 물정 빼는 게 훨 나은 것 같은데? 아닌가? 와, 본진 그냥, 그냥 들어오네? 힘이전 없이 합니다, 이거. 와, 물정이 있는 게 훨 낫다. 어, 힘이전 해볼게. 예. 힘이전 해볼게. 미친놈인가, 진짜. 예, 힘이전 한 거야, 이거 진짜, 진짜 이거 리얼로 힘이전 했어, 이제. 오! 어? 더 센가? 어, 더 센 것 같은데? 틱당 이천육백 차이라고? 좀 더 세진 느낌? 살짝 세진 느낌? 이번에는 아이라바타 끼고 해볼게요.
파동 쓴 거임. 와, 와, 여기는 진짜 파동 체감 확 되네. 와, 지린다. 세부도 해볼게요. 와, 녹는다, 녹아. 와, 난 별로 그렇게 안 날렸는데 그냥 녹네. 어, 황소개구리야. 다 잡아, 진짜. 한번 잡아볼게. 아, 여기 바쿠 껴있구나. 아, 못 잡는다. 어, 저번엔 잡았는데. 와, 겁나 단단해졌어. 이거 파동 들어간 거야. 와. 야, 이거 실화야? 보스 한번 잡아볼게요. 보스는 그나마 잘만 했거든요? 보스, 보스는 진짜 제가 이제 저의, 제 기준으로 체감상 지국이 제일 잘 잡을만 했어요. 일단은 뭐 이건 중간 상관없고. 보스 채 다는 거 봐봐. 와, 확실히 개빡세졌어요. 예. 원래 이렇게까지 오래 안 걸렸거든? 지국으로 훨씬 오래 걸리네. 어. 그냥 자기 속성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냥 이제. 이거 해주고. 아, 역시 지국인가요? 사냥 역시 편하다. 아하, 이거 껴넣는다. 도약했다, 얘.
아, 귀신 타이밍 늦었죠. 조졌죠. 이게 자기 속딜 안 들어가면 진짜 사냥 개빡세. 안 죽어 진짜. 이거 지금 주박 걸린 거입니다. 미실 필수라고 생각하냐고? 미실 필수야 생각해. 보스 잡을 때는. 와, 이거 봐. 이거, 이거 극혐이야. 이거 이렇게 이게 온다. 아, 수호물을, 아, 잠깐만. 어, 넘어왔다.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수호물 설치하면 안 되겠는데? 여기서 여기서 도약하네? 수호물 설치 안 하고 해볼게. 애초에 하지 말라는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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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맞다. 나 여기는 다문으로 와야 할 것 같아. 왜냐면 다문이 편한 게 뭐였냐면 다문은 얼려요. 얘네들이 얼리거든요. 그래서 호응동자가 도약하기 전에 얼려가지고 괜찮아요. 진짜. 지국은 힘들다. 됐고, 이번에는 이제 각도를 봅시다. 내속성이 공중몬스터가 두 마리가 있어. 이거를 한번 이제 각성도로 한번 잡아볼 건데. 없대요. 지금 딜 들어가는 거 보니까.
잠깐만 기다려. 이거 근데 각도를 하신 형님들 분명 이거보다 더 빨리 잡아. 무조건이야. 어, 됐어. 지금 이십 초 딱 걸렸고. 아, 한 마리, 한 마리 놓쳤다. 백안기 한번 잡아볼게요. 백안기. 이거 한 부대 한번 잡아볼게요. 한 부대. 라바타 한다. 라바타 하고 가볼게요. 이거 첫판. 와, 뭐야 이거. 두 부대 보자. 어? 아, 이렇게 퍼져면 안 되는데, 씨. 아, 탱을, 아, 탱을 소환을 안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탱, 뭐지? 어, 무서워. 스턴 걸렸어. 어, 빡센데? 원래 내전주가 있었으면은 괜찮을 텐데. 내전주 걸렸으면. 어우, 야, 이거, 씨. 제가 이거 각성도를 제가 너무 좀 이해도가 좀 없어서 좀 빡셉니다. 예, 분명 좀 하시는 형님들은 하실 거야, 아마. 예. 하여튼 이 정도만 알아주시고, 이번에는 까마귀처럼 잡아볼게요. 이거는 얘는 내전주 걸려서 괜찮을 것 같아.
박준님 별풍선 다섯 개 본가. 템 세팅은 그럼 극마저 극타저 둘 다 가져야 하나? 히히히니처럼.
그렇죠. 예. 와, 괜찮다. 와, 조졌다, 여기. 와, 괜찮은데요?
어. 하여튼, 와, 괜찮다. 각성도올 사냥터. 어. 광목 돌이 아무리 생각해도 조합이 좋다고? 광목이랑 도올이? 와, 생, 와, 이거 좀 놀라운데? 하여튼 이렇게 화조 한번 잡아볼게요. 화조. 공중몬스터인 화조. 왜? 몇 덕락이래? 어, 속성들이 안 들어가고 이 정도면은, 속성들이 안 들어갔는데 이 정도면은 뭐, 역시 공중은 참 잘 잡네. 각성돌이가. 잘 잡아. 각성돌이 D, 디피에스가 세가지고 대망의 대력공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아, 다 겁나 터진다. 어, 하여튼 뭐 이 정도? 네, 하여튼 각성돌이 좀.